여러분은 성탄절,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네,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33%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크리스마스 캐롤, 크리스마스 노래가 떠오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22%가 산타클로스와 선물이 생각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21%가 가족과 연인과 함께하는 파티, 크리스마스 파티가 생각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17%가 예수님이 생각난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또 크리스마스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무려 50%, 절반이죠. 50% 되는 사람이 크리스마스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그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24%는 소외된 이웃을 돕는 데 의미가 있다. 그리고 그 중에서 18%는 그냥 세계적인 축제다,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겨우 8%만 성탄절은 예수님의 생일로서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이 설문조사가 말해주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가장 먼저, 가장 많이 크리스마스 캐롤 노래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연인과의 시간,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는데 의미가 있다, 목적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1년 중에 가장 로맨틱한 날은 언제입니까? 언제일까요? 가장 로맨틱한 날, 1년 중에. 발렌타인데이가 아니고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그래서 실제적으로 크리스마스 날 가장 많이 뭐 하는지 아세요? 고백, 가장 많이 프로포즈, 가장 많이 약혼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청년들 막 크리스마스 때 나 고백해야지 막 그렇게 기다리는 청년들 없습니까? 그때가 가장 로맨틱한 그런 날이라고 합니다. 성탄절은 언제부턴가 그런 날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소외되고 크리스마스 캐롤이 주인공이 되어버렸어요. 예수님은 소외되고 연인들과 함께 보내는 즐거운 시간이 목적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없는 성탄절은 상상할 수 있는데 괜찮은데, 캐롤이 없는 성탄절, 선물이 없는 성탄절, 연인과 함께 하지 못한 성탄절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날이 되어 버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탄절은 그런 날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날입니다. 그렇게 온 세계에, 온 인류의 희망이 선포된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사람들은 그저 캐럴과 낭만적인 사랑을 부각시키지만 성탄절의 진짜 메시지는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일이지요. 그래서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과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의 선물, 그 사랑의 참된 선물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 모두의 과제인 것이지요. 여러분, 사랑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이야기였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을 덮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끝까지 돌보셨습니다. 가인이 살인죄를 저지르고 도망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가인을 끝까지 보호하셨습니다. 홍수가 온 세상을 덮었을 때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들을 건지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왜요? 그들을 뭐 하셨기 때문에요? 사랑하셨기 때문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범죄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때마다 선지자들을 보내어 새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요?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때로는 채찍을 내리면서, 때로는 벌을 내리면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지요. 구약에 보면 우리에게 율법과 계명을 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사랑이 절정에 다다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에서 나와 부활하셨습니다. 그 모든 이야기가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대림절에 경험하는 성탄의 두 번째 선물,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첫 번째 선물 소망을 시작으로 대림절의 여정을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선물 사랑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것을 풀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이 우리의 이 삶에, 우리의 대림절의 그 모든 시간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 바로 오늘 읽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죠. 우리 3장 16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으십니까? 아멘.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뭐 했어요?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 그런데 이처럼 사랑하셨다. 이만큼이나 사랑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서 나오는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생명, 모든 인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비롯한 모든 인간, 모든 생명을 이처럼 사랑하셨는데 과연 이처럼 사랑하신 게 어떻게 사랑하신 것일까? 다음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독생자를 주시면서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아들을, 사랑하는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떤 선물을 받아보셨습니까? 난 이것까지 받아봤다. 그런 거 있으신가요? 나는 반지 받아봤다. 아니면 나는 목걸이 받아봤다. 나는 가방 받아봤다. 많이 계시죠? 아니면 조금 더 올리면 나는 자동차를 받아봤다. 계십니까? 그거 계시네요. 그리고 나는 집을 받아봤다. 네. 나는 이것까지 받아봤다. 내가 살아가면서 정말 기억에 남는 선물이 있다. 이런 거 있으신가요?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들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니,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길래, 아니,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길래 가장 아끼는 그 아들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선물로 주신 것일까? 여러분, 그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그 사랑이 이해가 되십니까? 그 사랑이 상상이 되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죠.
왜요? 16절 보시면 이렇게 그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멸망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멸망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신 것이지요. 여러분, 성탄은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인정하는 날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잘 받아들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좀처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까 말까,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할까 말까 오랫동안 씨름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처음 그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한때는 그 사랑을 경험했지만 오랫동안 그 사랑을 잊어버린 채로 살아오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냥 쉬울 것처럼 느껴지지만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지 않고 거부하며 거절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의 그 선물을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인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 내가 멸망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님을 내가 인정하는 것, 그것은 정말로 은혜이자 그것은 기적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탄 선물인 예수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아직 고민 중이신 분들이 있습니까? 주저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선물은 그냥 받는 거예요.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받으십시오. 받아서 풀어보면 이 선물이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 얼마나 복된 선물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대림절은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는 날이지요. 연인으로부터 선물을 받는 것도 참 귀합니다. 가족에게 선물을 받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대림절, 성탄절에 무엇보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깊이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선물이 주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구원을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대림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날이에요.
근데 어떻습니까? 연말이 되어서 정말 바쁘게 분주하게 정신없이 살아가다 보니까 그 사랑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틀어보면 얼마나 악한 이야기들, 수많은 범죄 이야기들이 나옵니까? 그럴 때면 생각이 되지요. 아, 사랑이 과연 힘이 있을까? 사랑이 과연 이런 세상에 능력이 있을까? 그리고 내일에 대한 걱정, 내년에 대한 불안 때문에, 그리고 당장 눈앞에 펼쳐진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상황, 절망적인 상황 때문에 이 사랑이 감각되어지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인 이 사랑은 절대로 끊을 수 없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우리 로마서 8장 38절 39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을 가져갈 수 없어요. 끊을 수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권세도, 그 악한 세력도, 그 어떤 능력도, 심지어 사망, 죽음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두려움은 사망 아닙니까? 가장 피하고 싶은 그 공포스러운 것은 죽음 아닙니까? 하지만 그 죽음도, 그 사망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의 선물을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을 경험하지 못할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지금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아무리 낙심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그저 머릿속으로, 그저 이론속으로 아는 사랑이 아니라 내 삶 깊이 경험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선물을 받고 그것을 그냥 전시해 놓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전시용이 아니에요. 직접 만지고 경험하고 느끼며 매일매일 살아가는 그런 선물이죠. 간혹가다 연애를 이 글로 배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연애를 책으로 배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이론에 대해서 아주 빠삭해요. 그래서 이럴 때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 저럴 때 저렇게 말해야 된다, 대처해야 된다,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이성을 만나게 되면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직접 몸으로 부딪히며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끌어안고 자는 인형처럼, 항상 만지고 노는 그런 장난감처럼, 항상 입는 옷처럼 우리 안에 늘 머물러야 하고 경험되어져야 하는 사랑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그저 머릿속에만 머물지 않고 매일매일 내 몸으로, 내 삶으로, 내 인생으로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네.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여러분, 주님의 사랑만이 우리를 숨쉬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인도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를 살게 합니다. 그 사랑은 끊임없는 우리에게 부어지는 사랑이지요. 여러분, 대림절은 바로 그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나를 인도하는 사랑, 나를 이끄는 사랑, 나를 지키고 보호하는 사랑, 나를 숨쉬게 하는 사랑, 나를 살게 하는 그 사랑을 깊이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이 대림절이에요. 그래서 마음을 열고 생각을 열어서 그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 넘치도록 만드십시오. 그럴 때 우리 안에 그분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나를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사랑은 반드시 나를 변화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에 빠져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사랑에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달라져요. 갑자기 없던 용기가 생기기도 하고요. 갑자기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기도 합니다. 갑자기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 사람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겨나기도 하는 거죠. 사랑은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제가 아내와 연애할 때 하루는 토요일이었습니다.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양복을 입고 기타를 들쳐매고 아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로 가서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만 아내가 절대 오지 말라고, 동네 창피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결국은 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런 용기가 생겼을까? 여러분, 사랑하면 용기가 생겨요. 사랑하면 그동안 하지 못했던 그 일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랑은 숨길 수 없습니다. 다 드러나요. 다 보입니다. 다 느껴집니다. 다 들립니다.
그래서 청년들 표정만 보면 아, 쟤 연애하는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딴에는 다 숨기려고 막 아닌 척하지만 옷차림이 바뀌었는데, 아니 표정이 바뀌었는데, 아니 말투가 바뀌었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면 다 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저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나? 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어떤 그런 모습을 통해서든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표정을 통해서, 말을 통해서, 그 헌신과 봉사를 통해서, 예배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을 대하는 그 관계를 통해서 반드시 그 사랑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도 알 수 있지요. 아, 저 사람 하나님 사랑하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켜요. 그래서 재정이 없는데도 열심히 구제하며 열심히 나눠줍니다. 시간이 없는데도 그 시간을 쪼개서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지요. 경험이 없는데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고 열심히 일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그 사랑을 자꾸만 나누어 주게 되어 있습니다. 가족에게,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부모에게, 이웃에게 그 사랑을 나눠주게 되어 있어요. 근데 신기한 것은 나눠주면 나눠줄수록 내 안에 있는 사랑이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이상합니다. 분명히 내가 그 사랑을 나눠주었는데 나눠주고 돌아보니 내 안에 있던 사랑이 더 커진 것을 발견하게 되죠. 이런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있는 복음 나눠주면 내 안에 있는 복음이 점점 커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사랑을 경험한 사람도 복음을 경험한 사람도 내 안에 있는 이 사랑을 나만 갖고 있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이 복음을 나만 경험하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열심히 나눠주었더니 내 안에 있는 사랑이 더 커지고 내 안에 있는 복음이 더 커지게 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 안에 사랑이 너무 작다라고 느껴지시거든 사랑을 나눠주십시오. 나눠주면 내 안에 있는 사랑이 점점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내 안에 있는 복음이 너무 작다 여겨지신다면 그 복음을 전하십시오. 전도를 통해서, 선교를 통해서 전하십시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복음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청년부가 다음 달에 단기 선교를 가는데요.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와서 그 안에 얼마나 복음이 커져 있을까.
이 청년들이 열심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와서 이 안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커져 있을까? 여러분, 전하면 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9절부터 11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한번 말씀 보십시오. 9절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10절 보십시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 아들을 보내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경험한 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11절 말씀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으니, 우리가 그 사랑을 경험했으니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당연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림절은 바로 이런 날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나 혼자 간직하기 너무나 아까워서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날, 그 사랑을 전달하는 날이지요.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이 대림의 계절에 열심히 사랑을 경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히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의 전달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쩌면 그것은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오랜 친구에게 다시 연락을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외로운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그런 행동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내가 상처 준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내가 미안하다고, 내가 잘못했다고, 그리고 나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주고 괜찮다고 품어주는 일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무한합니다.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전달되고 흘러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림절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이라는 그 놀라운 선물을 내가 충분히 누리는 날이에요. 경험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나누고 전달하는 날입니다. 이번 주 한 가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인 방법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계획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직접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는 그 실천을 행하신 것처럼 우리의 사랑도 그저 머리로만 계획으로만 끝나지 말고 우리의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탄의 계절이 단순히 감상적인 캐럴이나 로맨틱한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나누고 전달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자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